너 이름 뭐였더라? 박예지 맞나?
야, 태호야, 우리 지면은 화장에 긴 머리만 하면 되는 거야?
그, 어, 어, 메이크업 샵 가서 화장 받고 뭐, 가방 하나,
야, 근데 아, 아, 나 여장 하면 나 진짜 존나 예쁠 것 같은데.
너 이름 어디 갔노? 그러니까 석촌에 벤, 벤츠형
아가, 아가리 좀 했으면 좋겠다. 아니, 어떻게 할 거야, 말 거야, 형?
아, 하러 하러 들어온 거야.
벤츠형 여장
하려고.
아, 그래? 그럼 가자.
어.
박예진 죽으면
나 진짜 나 이기고 저기 그거 보고 싶다. 태, 태민이 미니스커트에 탱크탑 보고 싶어, 진짜로.
소리
나 이거 진짜 보고 싶다.
소리.
<laughs> 아, 나 진짜, 진짜 보고 싶어.
와, 씨.
<laughs>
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노조관 팀 무조건 가는 것 같다. 학교 안 올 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꿀집으로 내려갔다.
아, 확인했어, 그거. 쟤네 존나 싸우네.
꿀집 뒤에 기절시켜놨다. 살리러 간다. 꿀 뒤에 살리러 간다. 이거 오른쪽 총소리 어딘지 모르겠다.
아, 이게 박혈이 안 되네.
확인 났다. 보인다. 핑이 하나.
확인했고.
일 번 핑 싹같집 뒤로 하나. 그 다음에 꿀, 야, 앞에 보인다.
확인했어.
와, 씨. 그래? 와, 앞에 보인다.
담벼락에 쏜다?
어, 나이스.
담벼락 기절?
나 이거 약 먹고 바로 뛸게.
어.
그리고 위에, 뭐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뒤, 하나 더 뒤. 까비.
잡으러 갈게. 이 집 뒤쪽이지?
나도 감자 깐다. 어. 내 거 짧다. 나이스.
이거 내가 오른쪽 다 먹을게. 위에서 내려올 거야, 형.
와, 고세 살렸어? 야, 왔다.
왔다.
끝까지. 어.
사과집 뒤. 이거 오른쪽 집에도 있다.
뭐야, 이거.
아, 나 다시 넘어갈게.
아니, 너 너무 안 돼. 너마도 맞을 수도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넣어줄까?
이거 나 집 들어가서
아, 씨, 뒤로 돌아왔다. 뒤로 돌긴 돌았는데 어디로 돌았는지 모르겠다, 이거.
확인했어.
특별한 게 아니구나. 정리하고 해도 돼. 끝?
왜 바사냐?
뒤에 하나 죽이고 앞에 하나 죽였지?
어.
그럼 끝이야. 어디 갔냐? 포토 안 보이는데?
이거 해안가 뛰어내렸다. 차 타고. 미친놈들 아니야. 일 번 핑이 뛰어내렸거든, 차 끌고. 그거 잡으러 가는 애 있다.
그걸 잡으러 가는 애가 있다고?
하나, 둘. 어, 잡으러 가는 애 둘. 지금 핑에서 따개비 쏘고 있거든? 뒤돌아본다. 둘. 야, 버기 타러 온다, 앞에.
아, 확인했고, 확인했고.
보이지?
탈퇴 쏜다.
화면 쏠게. 나머지 쳐다본다. 따개비. 핑.
차로 붙일 테니까 봐줘봐.
기절.
나이스. 이거 가까이까지는 안 가고 좀 한번 쓱 하고, 야, 야, 이 방향, 이 방향!
어어.
창고 쪽 도로 건넌다. 두 대.
기절?
어, 기절이고.
형, 찾아야 돼. 이거 내 밑으로 올라왔을 수도 있겠다, 따개비.
아직도 기어간다.
하나 참 다시 세우고 있겠다. 형은 나는 모르고 있는데 형 쪽으로 가는 거 없어. 그냥 빠질 준비해, 일단.
야, 나 쐈다.
형거 아니다. 어디야? 아, 딱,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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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따개비 같은데?
핑.
맞나, 따개비? 맞네.
보이지?
오케이, 올, 또 올다이.
올데이!
오케이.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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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안에 있어? 그냥 시가 안에 있어?
너 일 번 핑 뛰어다니죠. 어, 야, 씨, 씨가 수류탄 터지고 염병한다.
아, 오케이, 확인.
야, 형 밑에 뛰고 있다! 일 번 핑.
발소리, 뭐야, 이거.
잡았지? 사핑이야.
그 한 팀 끝? 안에?
예. 내가 본 거. 아, 씨발, 나 뒤질 수.
킬 뺏었고. 이거 차고 잡은 거야. 그리고 차고랑, 이렇게, 이렇게.
하고 베란다에 사람 살아있어?
빨간 줄, 빨간 줄인 것 같아. 어, 있어.
살아있는 거다, 저거.
그리고 이 번에 하나!
아, 씨, 잡을 수 있었네.
하나 남았어. 아, 잠깐만, 나 이거 오토바이 가져올게. 혹시 모르니까.
야, 여기 푸시 온다, 형, 여기. 지금 핑 나무. 누구한테? 이제. 밑에 수류탄 까면 되긴 해. 정확한 핑.
음. 아, 짧다, 이거. 아.
어, 나이스.
아, 바, 바사다.
제대로 들어갔다.
하나 더 깠는데 내 거야.
이거,
이게, 그대로라면, 야, 지금 차고 두 팀 싸운다.
오케이. 그럼, 근데 끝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완전 끝에 여기 총소리 나는 것 같은데, 일 번.
모르겠어.
어, 연막 들어야겠다.
근데, 아, 아, 들린다. 야, 바, 대, 맞네, 맞네, 대화. 누워있다, 지금.
그래, 그래, 그래. 어, 확인, 확인. 잡을게.
둘 누워있다, 둘.
확인, 잡을게.
저 엠 십육 저 미친 거 같은데 총소리가?
하기다마 이십칠 년님 한 개 잘하긴 잘한다.
지금 일 번 핑 돌 in circle이야. 나 이거 연막 치고 갈게.
어, 나 오토바이 타고 간다.
잘하면 죽을 수도 있겠다. 집 좀 재줄래요? 상자 먹으면서 들어갈게. 형 왼쪽 나무까지 갈래? 그냥 오토바이 타고. 나 일단 돌까지만.
어, 나무까지 갈게. 이거 연막 하나 치고 간다, 나.
잠깐만 있어봐. 왼쪽 돌 아웃 서클이냐. 싸우고 있다 아직. 대치 중이다. 하나 끝났어 이제.
끝났네, 끝났네.
삼 대 이야 이제. 어 뭐야 이제 끝났다.
뭐야, 또 있었네.
그냥 여기서 끝낼게.
그래? 그럼 더 좋고.
차 탄다.
이 새끼 왜 안 나와? 아니, 아, 에? 어, 씨발, 못 잡으려는데.
오케이!
아, 저 미친 새끼.
깔끔해! Nice!
아, 씨.
Nice! Nice!
나이스. 이거거든.
역시 잘하는구만 명불허전이야.
줄비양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믿고 있었다고.
아, 고향이 온 것 같다.
아니 근데 나 참 신기한 게 형이 항상 지금 보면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하지도 않고 노는데 항상 잘해. 음, 아주 좋아.
귀여워요. 아, 보급 먹는구나.
일단 집, 아이고 죽인다. 음, 집도, 야, 쟤네를 막는 게 좋아 보이긴 한데, 근데 여기까지 나가서 막기도 좀 빡세긴 해.
이 번에 셋.
이거 내가 여기 버릴까? 코람 갈게. 보이지도 않거든 어차피. 아 보인다.
이 번 기절.
지금 지금 핑 둘. 지금 핑 둘. 지금 핑 둘.
확인했어, 확인했어.
파워파한테 맞았다.
쟤 피 닦고 있다.
걔 기절이고 가까이 붙은 거 하나 있어요.
어.
나 뒤에 가서 체력 좀 채워. 집 쪽으로 갈게.
끝, 끝, 끝.
잘한다 잘해.
야, 일로 와봐. 이거 하나 주택 해야 될 것 같아. 얘 엎드려 있거든?
어, 잠깐만 있어봐.
아, 빨리 와, 이 새끼야! 저거 잡으면 영어 이 대 일인데. 보여?
아니?
아, 내, 내, 내 앞으로 오라고. 아, 이 새끼. 가렸다.
아, 저 식생에 가린 능선 말하는 거지? 높은 능선.
아니야, 아니야. 나무 뒤야. 나무 뒤에 엎쳐있어.
뭐야?
지금 이 번.
날 쏘고 앉아있는데? 큰 나무, 작은 나무.
큰 나무, 큰 나무. 제일 큰 나무.
큰...
여기 이 인 안 된다?
제 인인가? 아, 쟤 좀 땡기고 있다, 오른쪽으로.
또 간대, 또 간대.
근데 이거 오른쪽.
이 대 일인가?
돌 개피? 술탄 깎게.
술탄 삥 났다.
돌디기절, 돌디기절.
나무 아직 안 움직인 것 같거든. 그때보다.
이거 여기서 안전하게 하면 무조건 이겨.
오케이, 오케이. 나.
아, 이 새끼 시간 끌어. 기다려봐. 나 뒤로 돌아서 역각 잡아줄게. 안 죽는 선에서. 보인다? 뒤져, 이 새끼야.
Nice! Nice! Nice, nice!
와.
Nice!
육십팔? 육십팔?
어, 초콜릿 한 개 찍었어. 맞다.
끝이야? 아.
끝났어.
아, 존나 아깝네.
아.
아. 와, 저희가 조랄도 많이 하고 킬도 존나 많이 했네. 와, 뭐야, 이거 불. 씨발. 불 뭐야. 아. 아, 이거 확실히 미라마, 미라마 차이야, 미라마 차이. 미라마가 킬빼기가 존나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미라마, 아.
아.
여장, 여장,
야, 내일 여장 씨 다섯 명 한다.
여장,
아, 이 새끼들 스커트랑 탱크탑 입혔어야 되는데.
여장.
깨비차.
네.